리뷰마스터입니다. 가짜 리뷰는 걸러내고 제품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이벤트, 쿠폰, 할인 정보 모두 알려드려요. 5위입니다. 상큼한 베리민트 컬러의 코팅 원단 물병 파우치가 25% 할인된 8,900원에 스타벅스 프리퀀시 가방처럼 활용 가능하며 튼튼하고 예쁜 보틀 주머니로 물통을 안전하게 보호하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4위입니다. 세련된 블랙 컬러의 프랭크 물병 가방으로 산뜻하게 스타벅스 프리퀀시 가방과 함께 활용해도 좋아요. 가볍고 실용적인 이 가방을 5,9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회색 텀블러 가방 2개, 파우치와 방수 기능, 크로스백으로 실용성을 더했어요. 53% 놀라운 할인, 키링 증정 혜택까지 스타벅스 프리퀀시 가방으로도 딱이에요. 지금 바로 득템 기회. 2위입니다. 스타벅스 매니아를 위한 완벽한 선택. 태국 스타벅스 정품 인디고 에코백 토트백을 만나보세요. 넉넉한 수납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당신의 일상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시원함을 오래 유지해주는 데일리 텀블러 보냉 가방. 빨대 구멍이 있어 편리하고 산뜻한 블루 컬러가 돋보여요. 3,500원의 착한 가격으로 스타벅스 프리퀀시 가방.